안녕하세요. LDK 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여기 써있는 것 같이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라는 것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항등식은 일단 중등 과정에서 살짝 배웠지만 항등식은 항상 참이되는 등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다루진 않, 많이 다루진 않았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부분에서는 많이 다룬다는 것도 기억하시고 그러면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항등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등식이란 무엇이냐? 항등식이란 문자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하고, 여기 밑에 예를 보시면 완전제곱식 푼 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영 곱하기 x는 영, 영은 영이잖아요. 좌변이랑 우변이랑 똑같기 때문에 항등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아시면 좋은 부분은 우리 곱셈 공식 아시죠? 곱셈 공식 또한 좌변과 우변이 똑같기 때문에 곱셈 공식도 항등식이라는 것도 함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항등식의 성질에는 뭐가 있을까? 이 항등식의 성질이 의외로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에이엑스 더하기 비가 영이 있다. 일 번 보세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영인데 영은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도 영, 에이도 영 이렇게 바로 결론을 내리실 수가 있고, 얘네들도 보면 좌우가 똑같기 때문에 그 문자 있는 건 문자 있는 것끼리 같아야 되고 상수는 상수끼리 같아야겠죠? 따라서 에이는 C, 비는 D 이렇게 되고, 이 차식이라도 그럼 똑같죠? A, B, C가 다 모두 영이 돼야 됐고, 이 차식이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이 차항은 이 차항끼리, 일 차항은 일 차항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만 같아야 된다 라는 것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항등식에 들어오고 나서 우리는 미정계수법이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미정계수라는 게 뭐냐면 항등식에서 정해지지 않은 계수. 그러니까 항마다 예를 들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서 얘는 이 차 방정식이잖아요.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보면 여기 에이비씨가 있죠. 얘는 계수인데 정해지지 않았잖아요. 따라서 이런 것을 바로 미정계수라고 합니다. 이런 미정계수들을 구할 수 있다고요. 미정계수법을 통해서.
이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고요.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계수비교법하고 수치대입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계수비교법은 양변의 동류항과 계수가 같은 것을 이용해서 양변 계수 비교하는 것. 말 그대로 그거죠. 수치대입법은 적당한 숫자 대입하는 거죠. 자, 이거 갖고는 안 되겠으니까 그러면 여기 문제 풀면서 보시죠. A, 엑스 마이너스 일, b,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이때 계수비교법 먼저 써보면 전개해주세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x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됩니다. 이때 x한끼리 묶어주시면 a 플러스 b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문자 있는 거는 문자 있는 것끼리 같아야 되겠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아야 되겠고, 양변, 아니 두 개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이 비는 사가 되므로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a는 어떻게 돼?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겠죠. 따라서 a, b 구했으니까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렇다면 수치대입법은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 수치대입법은 보세요. 괄호가 있으면 수치대입법을 쓰기가 되게 편리합니다. 괄호가 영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한 문자를 아예 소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먼저 x에다 일 넣어보면 이 부분이 아예 소거되겠죠. 그러면 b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요. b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여기 지우고 또 어떻게 하냐면 x에 삼을 넣어볼 거예요. 이번엔 b를 소거할 거기 때문에 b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에이가 이가 되죠. 따라서 a는 일이다. 아까랑 했을 때랑 답은 똑같죠? 이렇게 두 가지 방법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항등식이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문제에서 수학은 응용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이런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니까 기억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X의 값에 관계없이에 항상 성립한다. 물론이죠. 왜냐하면 어떤 x값이든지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x의 값이 관계없이 되고요. 모든 x, 그렇죠. 임의의 x, 어떤 x값이더라도 성립한다. 임의의 x 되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어떤 x의 값에 대해서도 항상 성립한다. 그래서 보시면 항상, 항상 이것은 항등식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내용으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다항식의 나눗셈과 항등식이라는 내용이고요. 다항식의 에프엑스를 다항식 지엑스로 나눈 몫을 큐엑스, 나머지 알엑스라고 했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A는 비큐 플러스 R이라는 요 검산식 확인하셨었어요. 근데 이것을 단지 식으로 에프엑스는 지엑스, 큐엑스 더하기 알엑스라고 바꾼 것과 마찬가지고요. 굳이 어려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만들어 주시면 요 식이 나오게 되겠고요. 따라서 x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 검산식도 항상 성립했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식도 항상 성립하게 되거든요. 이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 식은 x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하지만 특수한 케이스, 나머지가 영일 때 이때는 이와 같이 알엑스 빼고 그냥 나타내 주시면 되겠고요. 이따가 인수정리에서도 사용될 내용입니다. 이것도 또한 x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특수한 경우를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나눗셈 했을 때 나머지가 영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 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굳이 다를 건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여기 오타가 있거든요. 수정해 줄게요. 이 제곱입니다. 세제곱이 아니라 제곱. 자, 보세요. 다항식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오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얘 그냥 써주시면 돼요. 일단 검산식대로. 근데 굳이 여기 나누는 식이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인수분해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몫은 모르니까 그냥 큐엑스라고 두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이 큐엑스를 모르잖아요. 굳이 인수분해 한 이유는 이 큐엑스를, 큐엑스를 없애기 위해서. 따라서 이 여기 앞에 있는 게 영이 되거나 하면 되겠죠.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 x가 일이 될 때 이렇게 대입을 해보시면 됩니다. x 마이너스 일 넣으셔도 없어지고요. 일 넣어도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일 넣으시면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오는 얼마? 십일이 되겠고요. x 일 넣었을 때 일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오가 얼마예요? 오가 되는 것을 확인했죠. 없어지고 이 마지막 보시면 a 마이너스 b가 얼마예요? 오가 되겠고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때 이 두 식을 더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이에이는 사가 되므로 a는 이이고 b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이 마지막 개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개념, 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 들어갈게요. 먼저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여기 되게 중요한 부분이 나오니까 유의해서 지켜봐 주세요. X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가 있을 때 그것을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 나머지 보도록 할게요. 이 나머지 어떻게 이렇게 에프알파가 나오게 됐느냐? 우리 이렇게 보세요. 에프엑스는 일단 나누는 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우리가 나머지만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없어져야 돼요. 이 부분이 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큐엑스가 영이 될 수는 없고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알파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영이 되는 값을 넣으면 되겠다. 그 값이 바로 x는 알파죠. 따라서 에프알파를 넣었으니까 당연히 나머지 r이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봐서 알 수 있는 것은 얘가 영이 되는 값을 넣었잖아요. 따라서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있다고 하더라도 문제될 거 없죠. 얘가 영 되는 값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으면 되니까요. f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으면 당연히 이 번도 그냥 쉽게 풀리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추가로 알고 가실 점, 나머지 정리에서 추가적으로 알고 가실 점, 우리가 이 나머지 정리라는 것은 무조건 일 차식에서만 쓸 수 있다는 한계점이 있어요. 왜냐? 이 차식은 쉽게 어떤 이 차식이 있다고 하면 이 차식이 영 되는 값을 쉽게 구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인수분해가 일 차식 두 개로 된다면 상관은 없겠지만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면 쉽게 구할 수가 어렵단 말이에요. 따라서 일 차식일 때만 구할 수 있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이 문제 보세요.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때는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라고요? 에프엑스 이분의 일을 넣은 에프 이분의 일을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구해주세요. 사 곱하기 팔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고요. 얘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통째로 없어지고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인수정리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인수정리는 에프알파가 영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큐엑스라고 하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자, 우리 인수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보자면 인수라는 개념은 약수와 비슷한 개념이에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약수와 배수 배울 때 그 약수를 배웠잖아요. 예를 들어 육의 약수라고 하면 육은 일, 이, 삼, 육, 이 육의 약수가 되겠죠. 이때 약수와 인수라는 것이 차이가 있어요. 무슨 차이냐면 약수는 나눗셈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육에서 삼을 나눴더니 이라는 숫자로 나누어 떨어졌다 라고 했을 때 이는 육의 약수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인수는 곱셈의 개념이에요. 나눗셈이 아니라 곱셈의 개념. 아까 육에 있었죠. 육 있었던 육은 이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죠. 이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와 삼이 어떻게 육의 인수가 된 거예요. 이게 다른 개념이에요. 곱셈, 나눗셈 형태로 다른 개념이지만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F알파가 영이라고 했죠. F알파가 영이라는 것은 아까 여기 나머지가 F알파였죠. 그러면 그 나머지 F알파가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잖아. 그 F알파 그러면 엑스 알파 곱하기 어떤 몫이 돼 있고 나머지가 영이라는 것이니까 어떻게 돼요? 얘만 남아있기 때문에 나머지가 영이고 엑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지고요. 엑스 알파로 인수를 가진다. 엑스 알파를 인수로 가진다. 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밑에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항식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엑스 마이너스 일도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a 값을 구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 얘 값이 영이 되는 값, x는 일이잖아요. 그때 나머지는 에프 일이 되겠고 그 나머지가 영이니까 에프 일이 영이라는 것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넣어주시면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이 없어지고요. a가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넘어갈게요. 진짜 마지막 개념, 조립제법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이 조립제법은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의 풀이할 때도 계속 이용을 할 건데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요. 사 차식이나 삼 차식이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때 어떤 값을 찾아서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쉽게 인수분해 가능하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조립제법 보시면요. 다항식을 무조건 일 차식으로만 나눠야 돼요. 이게 한계점이고요. 계수만으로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요. 이거는 좋은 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다 알고 가셔야 될 것은 일 차식 계수가 일일 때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직접 나눗셈과의 다른 차이점이에요. 직접 나눗셈은 일 차식으로 나누더라도 계수가 뭐든지 상관없어요. 물론 직접 나눗셈은 이 차식으로도 나눌 수 있고 엄청 많죠. 하지만 조립제법은 일 차식으로만 나눌 수 있는데 그 일 차식 계수가 일일 때만 가능하다. 이거를 기억해주세요. 이것도 문제에 많이 응용이 되기 때문에 기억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볼게요. 어, 여기 오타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에요. 이게 되게 오타가 이렇게 되면 좀 많네요. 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 구하기. 이때는 일 차 계수가 일이니까 상관없이 그냥 나누시면 되고요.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엑스 이죠. 여기다 적어주시고 이렇게 니은자로 만드신 다음에 여기 있는 계수들만 차례대로 적어주세요. 이때 여기에 차수 하나가 어떤 차항이 하나가 비어있다면 그 거기에는 그냥 넘어가시는 게 아니라 거기다 영을 채워주시고 반드시 들어가셔야 합니다. 차수 맞춰주셔야 돼요. 무조건. 자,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기 첫 자리는 무조건 내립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해서 올려요. 그 다음에 어떻게? 내리죠. 더해서 내립니다. 곱해서 올리고요. 더해서 내립니다. 곱해서 올리고요. 더해서 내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몫이 될 텐데 여기는 이 엑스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삼이라고 이렇게 이 차, 일 차 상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몫이 되겠죠. 따라서 몫은 이 엑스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삼, 나머지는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